다른 복음 네 번째 분별의 눈이란 제목으로 메시지 하겠습니다. 우선 본문 읽어보면요. 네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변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그랬는데요. 어, 구원은 우리 인간의 힘으로 안 되죠. 하나님이 하셔야 되죠. 그렇지만 성령 인도는 우리가 참 복음과 틀린 복음을 분변하기 위해서는 내가 찾아내고 힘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변하는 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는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사람들이 보기에도 인정할 만큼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어, 그렇지 않으면 십육 절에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저희는 경건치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정된 자로 쓰임받는 데 있어서요. 힘을 쓰지 않으면은 결국은 망령대로 허망한 헛된 말에 빠지게 돼 있고 점점 경건치 아니하는 그 길로 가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도 이제 힘을 써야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참 복음을 가지고 어떻게 현장에서 복음 적용하는지 이 질문을 예로 들어가면서 한번 그 대답할 수 있는 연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복음이 뭐냐 했을 때 예수를 믿는 거죠. 어, 그러면 예수님을 어떻게 믿냐 했을 때 예를 들면 현장에 그 무슬림 신앙 가진 사람이 무슬림도 예수를 믿어 그랬어요. 어, 그러, 그래서 그, 어, 무슬림도 예수를 믿어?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믿어? 라고 했더니 예수님은 선지자야. 선지자라고 믿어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뭐라고 답을 줘야 될까? 우선은 지난번에 복음 다섯 가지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적어보면요. 복음, 하나님 아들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예수 이름 부르는 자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기로 약속하시고 성령께서는 땅 끝까지 증인되는, 우리가 증인되도록 역사를 하세요. 그래서 복음은 복된 소식, good news라고 하죠. 어떤 복된 소식이냐 했을 때는 이제 하나님 아들이 오셨다. 이 말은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다. 하나님을 증거하러 오셨다는 복된 소식이다. 십자가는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모든 저주재앙에서 구원하셨다는 복된 소식이다.
부활은 사망 권세 깨뜨리시기 위해서 그분이 그 부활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신다는 복된 소식이다. 그래서 예수 이름 부를 때 성령 보내주신다는 복된 소식이다. 성령은 우리 안에서 땅끝까지 증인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삶을 인도하시고 인도받는 자에게 응답하시고 미래까지 보장하신다는 복된 소식이다. 그래서 이것이 복음이죠. 그러면은 이 무슬림 사람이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믿는다고 하면은 이 다섯 가지 복음으로 대답할 수 있는데요. 일단 이 복음 위에 문제를 써서 복음의 중요성을 알아, 알아야 되죠. 첫 번째 문제가 하나님 말씀을 떠났죠. 하나님 말씀을 떠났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떠난 것이고 그것이 죄고 그 죄는 사단이 잡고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와 그 복음을 따로 뗄 수 없는 것이요. 이 문제 때문에 복음을 주신 것이죠. 그러면 이제 이 무슬림 사람한테 복음 적용해보면 무함마드는 하나님 아들이 아니다. 무함마드는 우리 구원자가 될 수 없다. 무함마드는 부활하지 않았다. 성령은 무함마드 이름으로 보내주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면 되는데요. 조금 더 나가서는 무함마드는, 무함마드는 하나님, <clears throat> 무함마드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아니다. 무함마드는 죄 문제 해결하는 사람이 아니고 무함마드는 사단을 이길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어, 그냥 뭐 무슬림도 예수님을 믿어? 그리고 그냥 끝나버린다면 이 복음을 적용하지 못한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이 기준을 가지고 설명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야 되고요. 이것이 성경적인 답이 됩니다. 어, 또 그리고 어떤 분은요, 복음은 그 십자가가 복음인데 십자가를 지금 강조를 안 하고 있다. 어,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계세요. 우리는 이 하나님 만나는 길, 선지자, 죄 문제 해결하신 제사장, 그리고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신 왕, 요 그리스도를 말하잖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다. 이것이 복음이라고 계속 얘기하는데 왜 그 십자가 강조 안 하냐 라고 이제 하시는 분한테는요, 이 십자가는 복음 중에 보석으로 말하면은 다이아몬드, 가장 귀한 게 십자가 복음 맞다. 하지만은 십자가 복음의 방향은 부활을 향해서 가고, 부활은 성령을 보내주시기 위해서 성령을 향해서 간다. 또 성령은 또 우리 안에 내주하셔가지고 땅 끝까지 증인되도록 인도로 가기 때문에 이 다섯 가지를 다 말해야 완벽, 완벽한 복음인 거지, 이 십자가만 따로 떼서 말한다면은 완벽한 복음이 될 수 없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십자가 복음을 강조해서 구원은 받지만요. 만약에 요것만 따로 떼서 십자가만 강조한다면은 성령 인도 받는 부분에서 실패를 하게 되, 됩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어, 우리는 그 영적 문제, 이 사단에 대한 문제 얘기해야 되죠. 그 부활의 능력 얘기해야 되죠. 부활의 능력은 사단 권세 깨뜨리고 성령 내주로 그 마귀 자녀에서 하나님 자녀로 영적 신분이 바뀌어지잖아요. 또 이 성령 내주를 통해서 어, 성령께서는 또 우리 안에서 인도를 하시는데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그 다음에 사도행전 이 장에서부터 이십팔 장까지 계속 어, 이제 우리 삶으로 인도를 받아야 되는 것이, 것이죠. 그래서 사도행전을 가지고 확인을 하면서 우리 삶을 확인하면서 앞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 복음만 강조한다면 요 인도 부분에서 실패하게 되기 때문에 이 복음 안에 십자가 들어있으니까 우리는 인도받고 요 응답 받는 것까지 요 다섯 가지가 다 복음이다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또, 어, 신앙생활에서 가장 그 궁극적인 목적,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목적을, 어, 어떤 분한테 물어봤을 때 예수님처럼 살기 위해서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분인데요. 어, 예수님처럼 산다는 게 뭘까요? 라고 물어보면은 거의 다 같은 대답을 하십니다. 선행, 헌신, 사랑, 용서, 가난한 자 돕고 뭐 이렇게 병 고쳐주고 그런 이제 얘기를 <clears throat> 하시는데요. 근데 그것은 이제 사람들의 생각이고요. 예수님처럼 닮아간다라는 것은 사실 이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을 증거하러 오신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예수님 닮아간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 어, 이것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이 십자가의 사랑, 헌신은, 어, 복음 때문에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고요. 또 예수님처럼 살아간다는 것은 영적 사실의 승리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처럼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고 그의, 어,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이 예수 이름으로 성령 인도 받고 땅끝까지 증인되는 것이 예수님처럼 사는 것입니다. <coughs> 또, 어, 예수님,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이다, 능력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 계시죠.
어떤 분은 뭐 병 고치는 거, 응답받는 거, 뭐 치유받는 거 이렇게 능력을 또 강조를 하면서 얘기하시는데요. 우리가 능력 얘기할 때 또 복음으로 얘기를 해야 됩니다. 진짜 능력은 뭐냐? 바로 영이신 하나님이 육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 창조주 하나님만 할 수 있는 무에서 유가 창조된 것. 이것이 능력 중에 능력이다. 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능력, 예수 이름 부르는데 성령, 성령 보내주셔서 우리 안에 영원히 함께 하시는 능력. 또 우리가 정말 이런 일 저런 일 힘든 일 환경이 어렵고 여러 가지 힘든 일 있어도 이 땅끝까지 증인되는데 올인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죠. 사람들은 능력을 얘기할 때 뭐 되게 신비한 거, 홍해 갈라지고 여리고 무너지고 뭐 그런 것들을 능력이라고 하는데 실제 그런, 그런 것은 왜 일어났는가, 그런 능력은 왜 일어났는가 했을 때는 바로 복음 때문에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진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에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니라 나와 있죠. 또 어떤 분이 왜 자꾸 사단을 강조하냐 하셨어요. 왜 사단을 강조하냐. 그래서 예를 들면은, 예를 드는 것이 이제 그 살인을 교사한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직접 살인한 사람이 있어요. 누가 죄가 더 크냐 했을 때 우리가 이제 생각할 때는 살인을 교사한 사람이 더 나쁜 것 같지만 법적으로 형을 많이 받는 사람은 직접 살인한 사람이죠. 그래서 이 질문하신 분이 가진 세상 논리로 보면 선악과 먹으라고 꼬신 거는 사단이지만은 그거를 직접 먹은 거는 인간 아니냐. 그러면 인간이 더 잘못했는데 왜 자꾸 사단 얘기하냐 하신 거거든요. 근데 이 논리적으로는 맞지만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답이 뭐죠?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이 사단한테 얘기를 했어요. 여인의 후손이 오면은 뱀의 머리 상한다. 어, 아담과 하와한테 어, 선악과 누가 먹으라고 했냐 물어봤고 또 아담 하와 그냥 다 핑계를 댔지만은 사단한테는 묻지도 않고 그냥 바로 네 머리 박살낼 거다 선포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면은 아, 하나님이 이것은 창조에 책임을 지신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천사는 영적인 존재잖아요. 천사가 타락은 했지만은 능력이 있기 때문에 신분상으로는 인간보다 못하지만은 능력 면에서는 우리보다 커요. 그래서 인간은 절대 그런 사단, 천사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인의 후손을 보내서 뱀의 머리 상한 다음에 그 분 영접한 자에게 성령이 내주된 자 통해서 예수 이름 부를 때마다 꺾을 수 있는 그런 권세를 주신 것이죠.
어, 그리고 왜 사단 자꾸 강조하냐 했을 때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이렇게 처음부터라 그랬어요. 죄의 시작, 범죄의 시작, 악의 근원, 사단이죠. 이 죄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냐? 이 사단으로부터. 그래서 이 사단의 특징이 바로 뭐죠? 그 욕심. 진리에 절대 서지 못하고 거짓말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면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만 한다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책임을요, <clears throat> 사단한테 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인간이 그 선악과 먹었잖아요. 그로 인해서 아담의 죄가 모든 인간에게 전가가 됐죠. 그래서 죄는 <clears throat> 어, 인간의 힘으로 절대 이길 수가 없다. 성령의 능력으로야만 죄를 이길 수 있다. 그래서 얘기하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이 죄에 대해서는 우리가 구분을 조금 할 필요가 있는데, 원죄가 있어요. 조상죄죠. 그리고 자범죄가 있어요. 이 두 가지로. 근데 이제 성경에서 얘기하는 죄는 원죄를 얘기하는 거죠. 이거는 인간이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스스로 사단의 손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까? 없죠. 근데 자범죄, 예를 들면은 뭐 거짓말, 간음, 살인, 도둑질 이런 것들은 내가 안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이 질문하신 분은 자범죄를 얘기하시는 거거든요. 이 자범죄를 갖다가 인간의 힘으로 절대 해결할 수 없다. 어, 성령의 능력으로야만 이 자범죄를 이길 수 있다 하신 건데, 어, 그 불신자들 중에서도 정말 법 없이도 사시는 좋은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은 성령의 능력을 받아가지고 이겨내는 게 아니죠. 성령의 그 능력으로 착하게 사시는 게, 사는 게 아니죠. 그리고 신자 중에서도 예를 들어서 자범죄를 지었어요. 근데 기도를 해서 성령으로 역사를 해 주시옵소서, 죄 안 짓게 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만약에 그분이 죄를 또 지으면 실수로, 그러면 그것이 어떻게 되는 걸까? 기도를 했는데도 죄를 짓는다는 거는 그, 그분 생각에는 성령의 역사 안 했다라는 게 또 되는 거죠.
또 어떤 분은 기도를 해서 죄를 이겼다 치면 어떤 사람은 기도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죄 안 짓게 해주고 어떤 사람한테는 죄를 짓게 그냥 놔두시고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이 인간을 차별하시는 거잖아요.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에 그런 얘기가 있어요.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고 그랬는데 이 말은 뭐냐면요. 십계명 같은 거 있잖아요. <coughs> 구원받은 자가 복음의 유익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시키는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자잘한 자범죄 이런 거는 싸워서 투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어, 내가, 그것은 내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도둑질을 안 하게 해주시옵소서, 거짓말을 안 하게 해주시옵소서가 아니고 내가 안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신자의 진짜 죄라고 한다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시키는 일을 하지 않는 것, 그것이 진짜 죄입니다. 어, 정말 그 예를 들어서 어떠한 그런 뭐 약점 때문에 자범죄를 지으려고 한다면은요, 우리 생각과, 어, 그런 것들을 빨리 전도자의 삶으로 방향을 돌려가지고요, 개인화의 힘을 쓰고 그 삶의 방향으로 계속 가야 됩니다. 그것을 정말 준비하면서 나아갈 때 어, 죄를 내가 넘어설 수 있기도 하고요. 또 실수할 때도 물론 있을 수 있지만은, 어, 어찌됐든 내 자신과 싸워가지고 그 삶의 방향을 전도자의 삶으로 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전도자의 삶이 정말 성령의 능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 나의 어떤 환경이나 그런 뭐 질병 이런 것도 그 어려운 모든 것들 속에서도 내가 정말 전도할 수 있다. 그것은 진짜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 다음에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야 된다라고 하신 분이 있어요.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야 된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 그러죠. 갓난 아이처럼 순전하고 신령한 것을 사모하라. 이는 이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이거를 성경 구절을 가지고 아직 구원 못 받았다. 우리가 구원에 이르도록 바르게 살면서 이뤄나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구원이 아직 안 되어서 우리가 행위로 뭔가 이루도록 자라게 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조금 그 성숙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당연히 바르게 살고 이웃과 슬픔, 기쁨 함께 나누고 또 헌신도 하고, 어, 당연히 그래야 되지만 그 성숙 플러스 어, 전도자의 삶이 돼야 됩니다. 전도자의 삶으로 구원에 이르도록 삶을 살아나가야 됩니다. 어, 만약에 사람이 진짜 경건하고 저 사람 정말 바르고, 어, 그렇게 사는 사람이 있는데 그렇게 그 사람의 그런 바른 생활이 전혀 전도자의 삶하고는 상관이 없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예수님이 명령하셨잖아요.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걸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셨는데, 그 예수님의 명령과 정말 바르게 사는 그런 삶이 상관이 없다면, 양육도 안 되고 전도도 안 되는데 정말 바르게만 산다면 그 성숙이 하나님과 상관이 있을까? 불신자들 중에서도 정말 인격 좋으시고 바르게 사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성숙은 정말 인간으로 태어나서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야 하는 그런 성숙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어, 갈라디아서 사 장 십구 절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느니 그랬는데요. 어떤 분이 하나님 형상 그러니까 거룩하고 온전하게 살아야 된다. 우리가 그것이 거룩하고 온전하기를 기도를 해라. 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신자니까 기도를 많이 하면 성령님이 내 안에서 나를 거룩하고 온전하게 이 하나님 형상으로 변화시켜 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이것은 잘못된 것인데요. 하나님 형상이라는 것은 저기다 써보면요. 하나님에게 있는 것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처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아니지만 하나님과 같은 존재, 하나님에게 있는 것을 부여받은 존재, 바로 하나님 형상이죠. 하나님은 말씀이시죠. 말씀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분인데 바로 주신 말씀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이에요. 이 말씀으로 우리와 관계하시는 분이신데, 그리고 또 하나님은요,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에요. 모든 인간으로부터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려고 찬송 부르게 하고 그 중심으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에요.
이것은 하나님이 바로 선지자, 제사장, 왕이시라는 거예요. 만왕의 왕. 그래서 인간을 하나님 형상대로 지었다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형상, 그리스도를 이루기까지 요 기능, 선지자적 기능, 제사장적 기능, 왕적 기능을, 왕적 기능이 회복되게 돼 있어요. 그리스도 통해서. 그래서 어떻게 통하게 돼 있냐, 회복되게 돼 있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가지고, 어, 통하게 돼 있죠. 그리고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지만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존재. 그리고 하나님이 시키신 일을 대임하는 존재. 그래서 하나님 형상을 닮아가라. 그리스도를 닮아가라 이 말은 우리가 생각하는 뭐 거룩하고 온전한 것이 아니라 고요 기능이 회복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님에게 있는 걸 우리에게 줘서 통하고 함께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있었잖아요. 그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하나님 말씀을 떠난 문제, 그것이 죄고 사단한테 잡힌 문제. 요 문제 때문에 이 선지자적 기능, 제사장적 기능, 왕적 기능을 우리가 잃어버렸던 거예요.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문제에서 빠져나오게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기능을 회복시키신 것이고, 이 기능이 완전 회복된 것이 바로 온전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는 것, 뭐 거룩하고 온전해지는 것이 뭐 하나님 형상을 회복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영적인 기능이 회복되는 것이 어, 정말 성경적인 거룩하고 온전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 영적인 기능이 바로 선지자, 제사장, 왕적 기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 이것을 닮아가기 위해서 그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그랬잖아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받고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는데 오직이 뭐냐? 오직이 바로 그리스도죠. 오직 선지자, 제사장, 왕적 기능을 회복되는 방법입니다. 이것을 계속하는 것이 바로 정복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정복.
하나님 형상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정복. 그래서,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 형상이고 닮아가는 거고 그리스도의 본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 존재로 육 가지고 있지만은 육적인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삶을 살아야 되고 그것만이 우리의 응답과 미래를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다른 복음 네 번째 분별의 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